소형 기름보일러 본체 내부에 퓨즈가 끊어졌거나 탄화된 경우 보일러 전원이 들어오지 않을 수 있습니다. 해당 영상은 소형 기름보일러 퓨즈를 교체하는 방법에 대한 영상입니다. 보일러 퓨즈를 교체하기 위해서는 먼저 안전에 유의하여 보일러 전원 코드를 콘센트에서 분리해주세요. 보일러 전원 코드를 분리한 후 보일러 정면 커버를 열어줍니다. 보일러 전원 코드선을 따라가다 보면 갈색과 하늘색 선에 연결된 새끼손가락 굵기의 퓨즈캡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보일러 모델에 따라 퓨즈가 1개 또는 2개일 수 있습니다. 단, 퓨즈 개수는 다를 수 있지만 소형 기름보일러의 퓨즈 용량은 모두 동일합니다. 퓨즈캡 분리 방법은 먼저 퓨즈캡 양 끝을 잡고 중앙으로 밀어준 후 퓨즈캡 양 끝을 서로 반대 방향으로 비틀면 퓨즈를 퓨즈캡에서 분리할 수 있습니다. 소형 기름보일러의 퓨즈 정격 용량은 250V에 3A이므로 동일한 용량의 퓨즈로 교체해주세요. 퓨즈를 교체하고 퓨즈캡을 다시 조립합니다. 열어놓았던 보일러 정면 커버를 다시 닫으신 후 안전에 유의하여 보일러 전원 코드를 콘센트에 꽂아주세요. 영상을 참고하여 퓨즈를 교체하였으나 여전히 보일러 전원이 들어오지 않거나 퓨즈가 계속 끊어지거나 탄화되는 경우에는 AS 접수를 해주시기 바랍니다.
경동나비엔.